24시간 이지의 노래만 듣는 미지라고 음. 합니다. 찐팬이네. 네, 와. 과연 또 댄스 실력 어떨지 자, 영상 보여주세요. Hello, I am the fan of Inzi. 네. My name is m u n a I am 17 years old and I come from France. Oh, France. I t e a h m dance to Inzi. The... 아, so I choose the c h o r e dance of the s u m o n a b i s w a b i 가 인기가 정말. 오, 너무 카리스마 있어 그 노래가. Because it's my favorite choreography. I hope you like it, and thank you for everything. You're so amazing. Oh, 분이네. 와. 잘 춰? 아, 아, 너무 잘하는데? 와! 와! 와. 와. 아니 있지 아니야? 있지 아니야? 와! 체력이 파트 많이 맞아. 보신 것 같아. 맞아, 그래. 와 이거. 모른다며, 이제! 네. 와, 와 열일곱... 어, 열일곱... 잠깐만, 열일곱 살이요? 이 분은 진짜 잘하시네 그... 앞에 말씀하 주셨던 스물 네 시간 저희 공만듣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되게 진짜 춤 이해도가 장난 아니구나 생각이 들었던 게 처음부터 뭔가 한국어를 모국어처럼 하시는 것처럼 오. 곡 나오는 가사에 맞춰서 춤을 추는데 너무 진짜 이해가 확 가는? 오, 가사와 그런 상황을 다 이해한 것처럼. 그래서 아, 정말 있지 곡을 많이 들으시는 분이구나. 음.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너무 어깨 털기가 장난 아니에요 아니, 박자가 진짜 칼박에다가. 약간 이거 박자가 어떻게 박이었어요? 있고. 이게 원래 단따다단따다다이 아, 박자인데 근데 이제 여기에딱빤따다단따다단따다단따다단따다단배우단우배단 같이 배우다우따배단따배우따다단따 한번 해볼까요, 우리? 따다단따 s 단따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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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따다단따다단따다단따다단 한 거야, 우리 한 거야. <laughs> 오케이. 어 오케이. 진짜 쉽지 않은데 잘한 거네, 저분이. 어. 자, 그래서 이분께서 어, 이찌를 너무 보고 싶다고 혹시 파리에서 콘서트를 열 계획이 있냐고 또 여쭤봤는데. 와, 너무 좋죠. 너 진짜 가고 싶어요. 에펠탑 밑에서 춤추고 싶습니다. 어! 어. 저희는 무대에서 이제 공연하면 을 어. 이제 관객분들께서 이제 저희 어. 목소리 깔고 편하게 예. 이제 저희 무대 돌하는 음. 날이 왔어요.